여기가 바로 모네의 정원? 오늘은 파리 근교 투어 신청을 해뒀는데요. 다 같이 만나기로 한 장소에 이동을 합니다. 아침을 못 먹어서 찾아둔 빵집에 들렸어요. 종류가 정말 많죠. 크로아상은 필수예요. 계산하고 버스로 이동해서 바로 먹어줬는데요. 여기서 맛있는 빵은 먹자마자 버터향이 진짜 가득해요. 이렇게 1시간 정도 이동해서 모네의 정원 지베르니에 도착했어요. 비 소식이 있었는데 날씨가 점점 맑아지더라고요. 생각보다 더 아름다운 광경에 깜짝 놀랐습니다.
아니, 이게 초코칩이 몇 개 안 박혀있는데 너무 맛있네.
다음은 고흐 마을로 이동했는데요. 사람들이 여기서 바게트를 사 먹길래 저도 하나 사봤어요. 고흐 그림에서 볼 수 있는 오베르 성당까지 투어했고요. 마지막 일정인 베르사유에 도착했습니다. 들어가자마자 화려한 내부가 눈을 사로잡는데요. 화려한 천장 벽화가 수도 없이 나와요. 시간이 없어서 정원은 내부에서만 봤고요. 반짝반짝한 거울의 방까지 잘 보고 왔습니다. 간식 사서 숙소로 돌아왔어요. 그럼 다음 편에 뵐게요. 안녕.